안녕하세요, 미령입니다. 요번에도 오버클럭 오십일 단 수냉을 한번 깨보고 공략 아닌 공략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일단 이번에 전체적으로 일반 방들은 다 쉽고 중보도 쉽고 딱 보스만 어려워요. 딱 보스만 어렵고, 이제 먼저 설정에서 주의할 점 하나만 얘기를 하고 가자면은 이 조준 보정 설정 있잖아요. 요거를 평상시 쓰시는 것보다 조금 낮추고 가는 게 저지하기가 조금 편하더라고요. 이게 올라가 있으면은 막 코어 때리고 막 난리 나가지고 저는 한 육십 정도로 내려놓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인 조합은 지금 에스알 주간이잖아요. 스나이퍼 이렇게 들고 갔습니다. 크러스트는 이제 처음에 톡톡이를 세 번 해줘야 돼가지고 가운데다가 그냥 편하게 놨고, 보통 이제 톡톡 이후 스와를 잡고 때리시면 되고, 아, 기본 골자는 이런데 일단 토브를 빼고 여기다 도로시를 넣어도 되고, 크러스트를 빼고 레오나를 넣어도 되고, 제가 볼 때는 엄청 크게 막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 그래도 조금이라도 공격력 주는 크러스트를 채용했고, 마찬가지로 조금이라도 공격력 주는 토브를 채용했습니다. 그리고 머신건 주간의 덱이라고 치면은 스노우화이트는 기본적으로 그대로 가고, 여기 헬름 대신 클루드가 들어가고 크러스트 대신 램이 들어가요. 근데 저는 램이 없어가지고 이게 머신건 주간에는 부계정으로 절대 못 깨겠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램이 없으시면은 머신건 주간은 좀 피하시는 거를 권장하고, 그 다음에 샷건 주간이 오면은 아마 이런 식으로 가면은 스롯이랑 클솔린 이렇게 두 명 넣어서 가면은 그래도 무난무난하게 깨지지 않을까. 샷건은 뭐 요게 베스트일 것 같고, 아니면 여기다가 이제 레오나 넣어도 될 것 같고. 자, 버프는 이번에는 전부 이제 노란색으로 안 들고 가고 조금 대충 들고 가봤어요. 저보다 그래도 스펙이 몇 프로라도 낮으신 분들이 깰 수 있을까 하고 조금 낮게 가봤는데, 대충 이제 헬름이 들어가니까 피흡이 그렇게 많이 필요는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하나는 챙겼거든요. 네, 여기 드레인 컨버터 레전더리로 노란색으로 하나 챙기고, 상대 공격력 감소 챙기고, 그리고 내 공격력 위주로 좀 챙겼어요. 공용 공격력, 크리티컬 데미지, 화력형 공격력, 그 다음에 스와가 맨이니까 sniper full charge 데미지, 필그림 공격력. 사실 이 자리는 아무거나 들어가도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만약에 정 안 깨진다 하면은 에픽 재장전 버프 이제 리세를 해가지고 요거 호밍 가이더 크리티컬 확률 대신에 에픽 재장전을 들고 가시면은 체감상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좀 쉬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네, 다음은 메인 딜러 스펙인데, 제 스와가 그래도 보통보다는 살짝 높은 감이 있긴 해요. 그래서 버프 쪽에서 최대한 좀 뺀다고는 뺐는데, 아마 저보다 스펙 낮으신 분들은 앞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픽 재장전 요런 거 좀 가져가셔서 도전해보시는 걸로. 자, 일반방은 이번에 정말 쉬워가지고 딱 한 번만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크러스트 대충 톡톡이 해주고 수화기 모아서 정액몹들 위주로 뭐 써줘도 좋고 아니면 대충 놔도 좋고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정말 쉬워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 버프 바로 써줘서 헬름 버프로 이제 고래 저지를 합니다. 헬름 이게 버스트가 없는 상태에서는 저지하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버스트가 꼭 켜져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대충 또 잡다 보면은 대충 잡다 보면은 보스 떨어지는데 보스에다가 또 그냥 보스 몇 번 때려주면은 쉽게 잡힙니다. 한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일반 방이 요렇고, 이제 타수 기믹 나오는 방이 하나 있는데 거기는 이제 레오, 크러스트를 레오나로 바꿔주면은 좀 편하게 깨지더라고요. 크러스트로도 가능한데 레오나 넣으면은 조금 편하다. 일반 방은 전부 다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고, 중보방이 이번에 되게 쉬워요. 스노우 화이트 버스트 한두 방이 끝나는데 그래서 딱히 뭐 기믹이라거나 이렇게 주의할 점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거는 대충 넘어가시는 걸로 하고, 자, 그리고 대망의 보스. 이번에 보스가 진짜 개빡세요. 나름 최적화기를 하긴 했는데 운빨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고, 웬만한 스펙으로는 아마 두 파티 정도, 두 파티가 필요하실 거예요. 저도 부계정이어서 두 파티로 깼고, 일단 들어가기에 앞서 주의하실 점 몇 개만 짚고 가자면은, 이거 보스 때리다 보면은 자폭병이랑 밥솥이 나오는데 이런 애들은 수화 유도탄으로 알아서 부셔지니까 신경을 크게 안 쓰셔도 되고, 대신 이제 이 밥솥 터지는 밥솥 맨 왼쪽에 힐 랩처가 나오는데 얘는 바로 잡아야 돼요. 안 잡으면은 이백 줄인가 넘게 좀 채워, 보스 피를 채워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에 보이는 기절 랩처랑 속박 랩처는 최대한 바로바로 잡아주기. 뭐 저지, 저지를 해야 되거나 이런 상태가 아니면은 바로 좀 최대한 해주고, 이 외에 쫄몹들 속성 방패 두르고 나오는 애들이라던가 아니면은 방패 랩처 이런 애들은 그냥 무시하고 보스를 때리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스로시 덱인데요. 이번에 보스 피가 특히 많아서 스로시 자폭 덱으로 저는 이백 줄을 깎고 시작했습니다. 조합은 도로시, 메스트, 스로시, 브레디, 밀크고요. 그냥 고래 저지 끝나서 죽을 때까지 보스 코어만 때리시면 돼요. 잡몹은 메스트 버프를 받은 브레디가 분배딜로 죽여주고요. 예, 싹 다 그냥 개 무시하고 코어만 때리다가 이제 끝나는 덱이고, 저지를 잘 하고 하면은 사백 줄 이상도 까고 막 그럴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이제 누구나 최대한 쉽게 할 수 있게 하려다 보니까 예, 저렇게 그냥 보스 코어만 때리는 이백 줄 정도밖에 못 가는, 예, 최적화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하여튼 그렇게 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파티 설명드릴게요. 크러스트 세 번 톡톡이에서 버프 받고 스와로 기 모아서 첫 번째 방 보스 코어 때려주고요. 두 번째 샷도 보스 코어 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좌우에 있던 랩처, 그 속박 랩처 바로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게 저는 운 좋게 왼쪽에 있던 속박 랩처가 스와 보스랑 같이 맞았어요. 근데 굳이 같이 안 맞더라도 그냥, 그냥 보스한테 스와 두 방 때리고 나머지 탄으로 좌우에 있는 랩, 속박 랩처 잡아주시면 됩니다. 뭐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이 속박 랩처를 잡고 나서 탄을 빨리 소비해서 재장전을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풀 차지로 대기를 해요. 풀 차지 대기 상태에서 저지 첫 번째 나오자마자 한 방 쏘면은 이게 한 번에 다 까이거나 아니면은 저렇게 지금처럼 한 사분의 일 정도가 남는데, 이제 이 풀 차지를 한 번 하면은 오 초 동안 스와가 관통 특화가 생겨요. 그래서 톡톡이로 그냥 저지를 최대한 빨리 해버리시고, 자폭 랩처가 나오는데 요거는 아까 말했듯이 웬만하면은 이제 스와 유도탄으로 잡혀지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재수가 없어서 한 마리가 남긴 했는데, 그래서 저지를 할 때 풀 차지를 한 방 섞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웬만하면 조금 조급해서 톡톡이를 하시게 될 거예요. 톡톡이든 풀 차지든 근데 크게 상관은 없어가지고. 그리고 저지가 끝난 후에 다른 거 다 무시하고 따, 다시 보스 코어 때립니다. 저 방패도 뚫고 지나가고 알아서 잡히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저 날라오는 거 좀 여유 있으면은 피해주시면 좋아요. 한 번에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뭐 못 피하면 리트하는 거고, 이번에 날라오는 거 보이면은 피하고. 그리고 밥통 나왔죠. 제가 아까 주의할 점에 밥통 맨 왼쪽에 힐 랩처만 우선적으로 잡아주시면 밥통은 알아서 스와가 부셔준다. 스와 버스트 타이밍에 삼각저지가 나올 텐데 위에 두 개는 그냥 스와 기모시고 저지해주고, 아래 거는 저는 스와 한 방으로 그냥 저지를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아니면은 안 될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어차피 딜은 들어가니까. 그다음에 저기 아래 보시면 자폭 랩처랑 나머지 저거 기절 미사일 쏘는 애들이거든요. 쟤도 웬만하면 바로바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또 바로 속박 랩처 떨어집니다. 얘도 웬만하면 바로 잡아주시는데 잡다 보면은 또 막 별게 다 나올 거예요. 자폭 랩처 나오고 저지 나오고. 근데 일단 못 잡더라도 저지가 우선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스와 타이밍에 저지가 또 나와가지고 이게 그냥 스와 기만 모으고 나머지 애들로 저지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랩처에 가려서 저지가 안 될 수도 있고, 이게 저지 실패하면 기절, 기절이 걸려요. 그래서 스와 저는 그냥 저지에다가 스와 딜을 했고, 그래서 저지가 끝나면은 고래가 다시 한번 내려옵니다. 고래가 내려온다 싶으면은 스와 풀 차지 한방 대기를 타세요. 저지원 생기자마자 바로 한방 쏴주고 톡톡이를 하던 풀 차지를 하던 관통 특화가 생기니까 바로 저지를 해주시면 되고, 이제부터는 조금 운이에요. 저렇게 미사일 날라오는 거 보이면은 피하는데, 지금처럼 스와 차지 타이밍에 기절이 걸리면은 못 쏘잖아요. 그거는 어쩔 수 없이 리트를 해야 되고, 여기서부터는 조금 운이다. 스와를 두 방 다 코어에 맞출 수 있고 그렇게 때리다 보면은 보스가 잡히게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후기 아닌 후기로는 아 이게 약간 역대급으로 지읒 같은 레이드이지 않았나 싶은데, 이게 뭔가 설명을 하려고 계속 try를 하다 보면은 하면 할수록 깎이는 레이드가 있고 잘 안 깎이고 막 운빨로 해야 되는 그런 레이드가 있는데 이건 약간 후자 쪽에 가까운 레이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역대급으로 좀 불쾌하지 않았나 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고, 좀 재밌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재밌게, 짜증나게 말고. 뭐 그 방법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리트를 하면서 좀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약간 제 작은 바람이고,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